<clears throat> 여러분이 추위에도 이렇게 먼 길 들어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 지만원은 한 개인의 지만원이 아니라 5.18의 진실과 같은 존재입니다. 5.18의 진실을 상징하는 존재가 바로 지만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온 것은 5.18의 진실이 감옥에 온 것이고, 오늘 풀려난 것은 5.18의 진실이 풀려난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 오시지 않았더라면은 5.18의 진실이 이게 뒷구멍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주시니까 제가 정정당당하게 이렇게 환영을 받으면서 나와 있어요. 이거는 굉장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네. 5.18이 폭동이고 5.18을 북한이 주도했다고 하는 이 사실은
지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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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만원!
이것은 이 진실이에요. 진실. 그러면은 제가 진실을 어느 정신 나간 사람이 22년씩이나 그 노년의 황금 같은 시절을 오로지 5.18만을 위해서 연구를 했겠느냐. 그 전에 TV에 한번 나가보니까 10년 동안 연구를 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 연구한 것만 하더라도 존경스럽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이게 저 사람들은 그 5.18이 가짜라고 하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아. 그래서 지만원이가 너무너무 억울하다 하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5.18 집단이 먼저 알고 광주가 먼저 알고 전라도가 알아. 그러면은 저 지만원을 가두면은 저놈이 너무 억울해서 팔딱팔딱 뛰고 증오하고 숨통 터지고 그래서 감옥 안에서 관에 실려 나올 거다. 이렇게 희망을 하고 나를 감옥에 놓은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감옥에서 죽으면은 5.18의 진실이 관에 묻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나 자신을 살리고 5.18의 진실을 살리기 위해서 결사적으로 지만원 자신을 위로를 해야 됐어. 나를 위로해야지만 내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지. 매일 이거 운동한다고 해가지고 건강이 유지되는 게 아니에요. 건강은 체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고 하는 것을 여기 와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를 위한 위로곡이라고 하는 것은 제 어릴 때 시절부터 전부 이벤트를 소환을 해가지고 그 소환을 해서 그것을 현미경으로 봐가지고 거기에 무슨 의미가 들어있으며 거기에 운명이 어떻게 작용했는가 이런 것을 현미경으로 보고 그것을 지만원 A가 지만원 B에게 조곤조곤 얘기를 해주는 식으로 해서 이 수많은 바위 틈 속에 속속히 숨어있는 자아들을 발견을 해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나를 위로한 거예요. 그 책이 나를 위한 위로곡인데 그 책은 아마도 제가 여기 감옥에 오지 않았으면은 그 책을 안 썼을 거예요. 쓸 생각을 동기가 없어. 근데 써놓고 나니까는 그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내 일생에서 최고 하나 남겼다고 그러면 그 책 들라고 그러면 그 책을 들 거예요. 아직 발간은 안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오히려 이것이 운명이다. 뭐 아모르 파티라고 하는 뭐 라틴어가 있다고, 운명을 사랑하라. 그러니까 모든 것이 운명이고 나를 여기에 감옥에 넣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도 그 사람의 운명에 의해서 하늘과의 일대일 결산을 할 거다 이게. 하늘의 연자매에 갈릴 거다 이게. 그래서 제가 여기에 온데 저를 여기다 감옥에 넣은 아주 나쁜 인간이 전부 거짓말 해가지고 한 인간이 광주의 아무개였는데 5.18 기념재단의 아무개였는데 그 사람 작년 9월 8일 날 가더라고. 아, 이게 하늘의 연자매가 있구나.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오니까 권영해 전 안기부장이 1997년에 알아냈던 5.18의 진실을 발표를 한 거예요. 여기 허경 기자 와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있습니다.
맞지? 네. 저분이 참 5.18을 저분이 저하고 똑같은 양반이에요. 네. 참 정열적으로, 그렇게 정열적으로 한결같이 진실을 파헤칠 수가 없어요. 아주 고마우신 분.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렇게 살아나와 있고 건강한 모습으로 많은 사진기에 찍혀서 그 사진이 특별히 광주와 전라도에 전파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의미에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카메라를 갖고 나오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